오늘은 옥천면 신복리에 나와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관리도 너무 잘 되어 있는 주택인데요. 처음 의뢰가격에서 1억 이하에서 급매 진행하고 있는 추천드리는 주택입니다. 도로 진입로 너무 좋고요. 옥천면 내에 있는 생활편의시설과 전철역도 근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도로 접근성 좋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 찾으시는 분이시라면 답사 서둘러 주세요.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 37번 국도에서 약 200m 들어오는데요. 경사 없이 편안한 넓은 진입로 이용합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고급 주택들이 이웃해 있는 고급 단지 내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앞에 보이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고벽돌로 마감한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주택이고요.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넓은 대문을 옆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실제적으로는 저 위에 단지 내 도로 그 옆에 갓길 주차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요 앞에 넓은 대문을 사용할 때는 요 아래 지금 벽돌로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셔가지고 요거 살짝 걷어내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작은 대문을 통해서 정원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원은 아주 관리하기 편하게 자갈마당으로 이렇게 조성을 잘 해 놓으셨어요. 지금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셔서 무엇보다도 관리 편한 정원을 만드느라고 많이 고민하시고 또 이렇게 손을 그렇게 구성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대지 면적은 한 139평 그 정도 되는데요. 도로 지분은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대부분 이렇게 자갈로 만들어 놓으셨고 잔디마당은 조금만 저렇게 안쪽에 조금만 이렇게 조성을 해 놓으셨어요. 경계 쪽으로 경계수 다 심어져 있고요. 이 앞에 지하수 맨홀 있고요. 야외 수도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경계수 있는 쪽으로 해서 그 앞에 이렇게 화단도 넓게 조성을 해 놓으셨고요. 집 앞쪽으로도 각종 유실수와 꽃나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경계 쪽으로 경계 펜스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경계 펜스 아래쪽으로 화단을 굉장히 넓게 이렇게 조성을 해 놓으셨어요. 화단을 아주 넓게 해 놓으시고 정말 많은 꽃들을 정말 예쁘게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정말 봄이 되면 정말 예쁜 정원입니다. 오늘 이 많은 꽃들을 못 보고 일부만 이렇게 또 볼 수는 있겠네요. 국화와 또 여기 블루베리도 이렇게 단풍이 들어서 아주 예쁘고요. 저 위쪽으로도 또 유실수와 조경수들이 이렇게 많이, 저 뒤쪽에는 남천도 아주 잘 자라서 열매까지 저렇게 맺혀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정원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주변에는 고급 주택들이 이렇게 이웃해 있어서 무섭거나 적적하지 않고요.
정원에 잔디가 좀 없는 것이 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게 정원 관리하긴 하는 것이 굉장히 또 스트레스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잔디 심는 것은 얼마든지 이 자갈 걷어내고 심을 수 있으니까요. 또 오시는 분 취향에 맞춰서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블루베리가 심어져 있고요. 꽃나무 또 유실수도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주택 측면으로 해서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화단을 이렇게 경계 쪽으로 해서 화단을 이렇게 많이 꾸며 놓으셨네요. 꽃나무들이 정말 많아요. 이 경계 쪽으로 이렇게 다 심어 놓으셨네요. 뒤쪽에 이렇게 오면 뒤쪽에 이렇게 또 여분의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 이 건물은 보일러실입니다. 좀 잠겨져 있어서 그냥 보일러실은 패스하고요. 여기 측면의 모습까지만 보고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측면은 여기는 그냥 깔끔하게 자갈과 배수로 공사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하부 쪽에도 여기 이렇게 텃밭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뒷공간을 텃밭으로 쓰기에 아주 좋으네요. 아주 여분의 넓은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이 댁의 경계는 여기 뒤에 나무가 있어요. 이게 벚꽃나무라고 하는데요. 여기 지금 나무가 3그루 정도가 있거든요. 여기 보이는 요 나무 있는 데가 여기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뒤쪽은 타인 소유의 땅인데 지금 이 댁에서 그냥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나무 3그루 있는 데가 여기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벽돌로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고벽돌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옥천 면내에 있는 생활편의시설은 차량으로 한 3, 4분이면 이용할 수 있고요. 양평 IC하고 양평 아신역, 전철역은 차량으로 7, 8분 그 정도면 이용할 수 있는 접근성이 아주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앞에는 여기가 거실 쪽인데요. 거실 앞쪽에 썬룸을 이렇게 시공해 놓으시고 그 앞쪽으로 또 데크를 이렇게 넓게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여기는 이제 관리하기 편하게 여기도 다 석재로, 석재 데크와 석재 난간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다 해 놓으셨습니다. 아주 관리하기 편한 집을 만드시느라고 전체적으로 그렇게 구성을 다 해 놓으셨네요. 주말주택이나 실거주주택 다 만족스러운 그러한 주택입니다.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열도 시공되어 있고요. 주택 현관 전실입니다. 오른편으로 문 4칸짜리 신발 수납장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은 깔끔하게 타일 시공되어 있고 왼편 하부 쪽에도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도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가면 왼편에 거실이 있고요. 오른편에는 주방이 있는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구조입니다. 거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층고가 높아서 아주 쾌적하고 개방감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주택입니다. 층고가 아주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요 이제 남향 쪽으로 대형 통창을 이렇게 만들어 놔서 햇살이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 벽면 하부에는 이렇게 편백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어서 집이 아주 쾌적하고요. 아주 청정한 그런 느낌이 아주 들고요. 정말 단아한 그런 느낌의 주택입니다. 대형 통창 이 앞쪽으로 썬룸을 시공을 해 놓으셨는데요. 여기는 지금 체육시설로 이렇게 지금 사용 중이시거든요. 이렇게 운동기구 이렇게 놓고 운동하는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 중인데요. 여기를 조금 각자 취향에 맞춰서 좀 예쁘게 꾸며 놓으면 정말 아주 예쁜 카페 감성의 그런 테라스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운동실로 사용하고 계세요. 아주 넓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그리고 현관 오른쪽에 이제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도 아주 넓은 편이에요. 지금 4인용 식탁보다는 아주 큰 한 6인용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아주 큰 대형 식탁을 놓고도 여유 공간이 상당히 여유롭게 느껴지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왼편에 이제 냉장고 자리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키 큰 장이 있는데요. 냉장고를 더 여유 있게 놓기 위해서 이 키 큰 장을 없애고 거기에다가 냉장고를 놓으셔도 됩니다. 가스 쿡탑 사용하고 계시고요. 벽면에 다 이렇게 타일 시공으로 깔끔하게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부장을 없애고 이렇게 선반으로 이렇게 해놔서 집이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이 아주 좋은 그런 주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또 서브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옆에 이렇게 있고요. 또 세탁실이 별도로 또 옆에 있습니다. 외부로 나가는 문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서브 냉장고 여기에다가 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약간의 여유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넓고 쾌적한 그런 주방 공간입니다. 충분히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너비예요. 그리고 이제 옆에 여기에 이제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1층에 넓은 마스터룸이 있는데요. 한편에 이렇게 붙박이장 넓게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서 쓰는 화장실이 또 옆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 전용 욕실입니다. 끝에 샤워 시설 준비되어 있고요. 세면대, 도기 이렇게 설치 다 되어 있고 바닥 관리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마스터룸입니다. 여기도 하부에는 다 이렇게 편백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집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단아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주택입니다. 양쪽으로 대형차 이렇게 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도 아주 좋은 그런 주택이에요. 정원의 모습도 이렇게 바라볼 수 있고요. 그리고 침대 앞쪽에 이렇게 화장대 되어 있고요. 아주 그렇게 작지 않은 넉넉한 안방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을 구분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세탁실과 팬트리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선반 되어 있고요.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탁실과 또 냉장고 놓는 그런 공간을 별도로 이렇게 분리를 해 놓으셨네요. 사용하기 편하게. 그러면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계단 밑에 있는 공간을 창고로 잘 활용하고 계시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멀바우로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또 계단 참에는 갤러리 형태의 대형 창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환기창도 중간에 시공되어 있고요. 2층에는 방 2개와 화장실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층에 바로 올라오면 여기에 작은 홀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테이블과 의자 놓고 작은 거실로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은 그런 공간입니다. 햇살이 아주 좋고요. 또 이렇게 측면으로 보이는 경관도 괜찮은 그런 거실 공간입니다. 앞에 올라왔던 계단실이고요.
그리고 2층에 큰 방, 작은 방부터 볼까요? 여기가 이제 중간방 정도 사이즈 되고요. 붙박이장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넓게 시공되어 있고 2층에서 사용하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의 타일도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타일로 설치해 놓으셨고요. 샤워 시설과 도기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편에 있는 방이 조금 큰 방입니다. 이 방이 조금 큰 사이즈의 방이에요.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정도로 방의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킹 사이즈 침대 놓고 여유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편백나무로 다 이렇게 마감을 다 해 놓으셨어요. 한쪽에 벽걸이 에어컨 되어 있고요. 2층에 있는 야외 베란다인데요. 정말 여기에다가 파라솔이나 썬룸 하나 시공하시면 정말 훌륭한 쉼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전체적으로 다 소개 마쳤는데요. 철근 콘크리트 주택 또 진입 여건 좋은 그런 주택 찾으시는 분이시라면 얼른 오셔서 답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